존 브레드님이구나.
발음 조심해줘요. 블링 준비하고 있어. 돼지고기 들어간다.
난 들었어. 난 들었어. 돼지고기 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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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고기 사줘. 사줘.
야, 여기 두 명 죽어가거든.
돼지고기 주물럭.
나 이제 가볼게.
아, 주물럭은 별로지. 돼지고기도 이제 급이 있는데 맛있는 데 가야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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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럭 맛있는 데는 허벌나게 맛있는데 헐.
주물럭 지금 무시하시는
서울에 고기 제일 비싼 데 있는데.
돼지고기는 어떤 식으로 요리해도 국내에서는 그렇게 맛있는 요리가 될 수 있는데 어떻게 돼지고기 주물럭을 무시하는 건가요?
메론 앞에서 맛있어요.
돼지고기는 어떠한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는 그런 돼지고기가 돼지고기인데 그 돼지고기를 무시하는 건가요? 돼지고기 주물럭을 무시한다는 건 바로 돼지고기를 무시하는 것과 아주 비슷한 경우인데 이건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오늘 고양이 카페 갔었음.
여기 있잖아요. 에, 고양이 있네.
<laughs> 블링님 귀여워요. 블링님 귀여워.
정말 고향감이 넘쳐나서 정말 고양시라도 놀러가고 싶을 정도로 좋아질 거예요.
돼지고기 사주세요.
야, 이러면 이제 소고기도 사주고 싶은데. 다른 분들은 다 돼지고기 먹고 이제 블링님이랑 나만 이제 소고기 먹으러 가야겠다.
설마 진짜 소고기 사준다면서
야, 너무하다. 너무하다.
너무하다.
아, 님 여러분들은 다 돼지고기라니까. 여러분들은 다 돼지고기야. 돼지고기가 무한리필 10,000원짜리로 가자.
돼지고기 가시면 딱 돼지고기만 사주시는 거 아니죠?
이제 블링님이랑 소고기 먹어야 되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격하돼서 그냥 이제 10,000원짜리 돼지고기 무한리필 가자.
사주세요.
10,000원짜리.
콜라는 이제 사비로. 콜라는 사비로 사고.
에이,
아, 소고기 먹으러 가야 된다니까.
와, 님이 무슨 요즘 게임 업계 사장이에요? 자, 메인 메뉴를 놔주고 나머지는 DLC입니다. 이게 뭐예요?
아, 그리고 콜라는 펩시로 사지 말고 코카콜라로 사세요. 저도 먹어야 되니까.
진짜 이분들이랑 못 놀아주겠네. 콜라는 원래 다 콜라예요. 콜라는 원래 다 맛있어요. 콜라 그 자체인데 다.
아니에요.
다 콜라인데.
아니야.
왜 콜라 마셔요?
근데 코카는 용서해도 맥콜은 용서하지 못해.
아, 근데 펩시하고 맥콜은 콜라가 아니야. 걔네들은 사도야, 사도.
아, 펩시를 무시하다니. 펩시맨한테
나중에 구석지에 가서 막 캠핑 가서 구석지에 사람들 몰려있으면 딱 음료수 건네주면서 자, 이게 펩시라는 건데요. 코카콜라가 없을 때 비상용으로 맛있는 겁니다 하면서 소개할 사람이네, 이 사람.
칠성사이다 맛있어요.
진짜.
칠성사이다.
펩시는
아, 각성사이다 인정. 각성사이다 인정.
뜬금지식 칠성사이다의 칠성은 별 7개가 아니라 성인 7개가 다른 사장님들이 모여서 만든 사이다이기 때문에 칠성사이다입니다. 뿅.
나도 좀 되게 좋아하는 거 알지?
누가 뮤트하래.
나도 유아 좋아하는 거 알지?
그러니까 나도 존 좋아하니까.
고양아, 피자 풀어.
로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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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띠.
아, 나 유아뿐이지.
거야. 그지?
이 남자 내 건데요?
언놈이야.
난 누구의 것도 아닌데? 이제 유아가 내 거지.
이놈 언놈이야.
날 가질 순 없어.
언놈이야.
이 남자 내 건데. 지금 식칼을 바나나를 자르려고 해, 식칼로 지금.
아, 저는 블링님에게 안 찔려요.
블링 내 거야. 블링 내 여자야.
근데 블링 내 여자지. <laughs> 건들지 마. 알겠어?
봄봄 치카 아미데스.
유아, 구해줘.
약간 이제
유아, 구해줘.
컴퓨터
구해줄 수 있어.
사양이 딸려요. 그래서 MR 사야 돼요.
<laughs>
브레드님의 응원을 담당하고 있는.
그리고 이거 시작할 때, 게임 시작할 때.
안녕하세요.
야.
브레드는 응원을 담당하고 있는 지장 진아입니다.
이렇게 다실 거예요.
야, 너 대사까지 다.
책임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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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면 결혼해준다.
근데 이거
<laughs>
순수한 척하지 마시라.
칼 나와요.
아니요.
누구야?
님, 순수한 척, 이거 순수한 척이 아니라 오히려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무엇을 가려야 할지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 데자뷰인가?
무엇이 안 좋고, 무엇이
안녕이야.
칼 나와요, 칼.
아, 난 블링이지.
좋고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저번에도 말했잖아.
서건, 서건, 서건.
방송하면서 이제 채널 한번 좀
서건 서건.
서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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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건.
진아.
서건, 서건, 속닥, 속닥.
아니, 다들 없잖아.
눈치,
다 본본밖에 없다니까. 잠깐만, 나 뭐라 말했냐? 야, 잠깐만, 나 뭐라 말했냐? 야, 잠깐만. 아, 블링밖에 없다니까. 야, 잠깐만, 말실수, 잠깐만. 야, 잠깐, 말실수. 아, 잠깐. 아니, 혀 씹었어, 혀 씹었어.
서러워하지 마세요.
아, 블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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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링. 아, 발음을 잘못했어. 블링이라니까, 블링.
서러워하지 마세요. 아, 여자 울렸다.
아, 여러분 실수예요, 실수.
엉엉엉. 이제 블링님 개미님한테 간다.
아, 블링 실수라니까. 아, 블링님 내 여자야. 안 보내, 안 보내.
많은 여자가
안 보내. 응? 블링님 내가 꽉 잡고 있지. 절대 안 보내.
가사노바.
존.
가사노바.
본봄님한테.
어떡해요. 보트 떴잖아.
보트 탔대.
아, 나이스
나이스 보트. <laughs> 어우야.
블링 실수한 거 알지?
봄봄.
뭘 넣어?
봄.
채팅창?
미코 아바타 주소.
아.
블링 블링. 아, 블링 블링.
봄.
혀를 씹었어. 블링.
와, 혀를 얼마나 씹었으면은
야, 너 조용히 해. 너 조용히 해.
언어가 전혀 다르게 구사가.
얼마나 다른 사람을 불렀으면은 막
얼마나 본범님을 불렀으면.
<laughs>
봐봐요. 존브레드님을 만나는 여자. 첫 번째 블링님, 두 번째 그래비님, 세 번째 본범님, 네 번째 그 뿌띠존 이름 붙이신 아니
아니요, 잠깐만요. 본본님은 여기 계시잖아요. 지금 본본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 계시잖아요, 본본님.
첫 번째가 본본님이고 두 번째가 블링님이고 세 번째가 이제 그래비님, 네 번째 그 로띠존.
말씀하셨는데 지금 여기 계시는데
아니야. 여러분 잘못 알고 계신데 블링님 하나뿐이야.
응? 아주 그냥 입만 벌리면 다른 여자하고 이름 나와가지고.
방금 카사노바 전형적인 대사 첫 번째 flag 썼습니다. 나에겐 너뿐이야. 우와! 우와! 와, 와, 축포! 우와!
축배를
들어라. 자, 이제부터 한번 시험을 해보실 거예요. 이게 진짜 딸기잼인가 아니면 다른 액체인가 한번 오늘 알아보는 실험을 할 수도 있어요.
아, 눈 돌아간다.
블링 블링.
봄.
블링 블링.
본본만.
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또 왜 블링님 기분 상하셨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블링 실수해서 미안해. 블링 블링이라니까.
아니요, 녹지 마.
혹시 본봄님 접속해 있는 거 아니야?
봄봄.
본봄님 찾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아니 잠깐 접속했는지 보잖아. 보지도 못해.
아니 앞에 여자가 있는데 다른 여자가
블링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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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메모 메모.
아야.
릴렉스.
그게 누구신가 본봄.
진정해요.
너 죽고 나 죽자 봄봄.
<laughs>
봄봄이란 거 용서해줄 테니 애교 부리셈.
빨리.
애교.
이걸 애교로 치네.
와, 이거면 싼 가격에 해주는 거예요. 싼 가격에.
애교.
블링님 위해서 뭐든지 하지.
애교.
애교.
애교. 똑같은 애교. 내가 하는 똑같은 거.
블링님하고 하는 거 똑같이 하는.
한다, 존브레드.
한 남자에게 쏠린다.
이거 똑같이 못하면은 방종할 때까지 해야 돼.
존브레드님 데려왔어.
아, 왜 데려와? 어? 왜 데려와?
구독.
아니야.
야, 니가 웃으면 어떡해?
인정하시고.
쏘세요.
존. 안아줘. 안 돼? 그럼 쓰다듬어줘.
안 돼? 그럼 뽀뽀해줘. 그것도 해줘, 해줘. 해줘, 해줘. 신고하시면 돼요.
야, 이걸 나보고 지금 하라고? 나보고 이걸 하라고?
한두 번째 해야지.
아, 링님 살짝 떨어지시죠. 너무, 너무 거기는 사람이 자, 마음. 이쪽, 좀 이쪽으로 안.
내가 손 모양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친추 받아주실 수 있나요?
준비됐어.
토 나가지고 뛰쳐나갈지도 모르니까. 사람들.
야, 뛰쳐나가. <laughs> 블링.
제가 손동작 해드릴게요.
블링. 안 하죠. 안 돼? 그럼 쓰다듬어줘. 안 돼? 그럼 뽀뽀해줘. 안 돼? 해줘, 해줘. 해줘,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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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해줘.
일어나요, 블링님.
일어나. 일어나. 구급차. 구급차 불러. 119 부르라.
비요, 비요.
죽이지 마.
안 돼.
사망. 저녁 12시 9분 블링짱 사망하셨습니다.
사망신각 12시 50분.
기적이다.
분명 분명 귀여운 애교였을 텐데.
기적이다. 이건 기적이다. 어때요, 블링님? Very good?
여러분 바이. 즐거웠어요.
빠이요.
브레드님 애교 편집해서 올리실 거죠? 다 알고 있어요. 안녕.
존브레드님? 선체로 죽었어.
전체로 죽었어.
가야지. 나도 갈게.
선체로 죽었어요.
오케이. 구독자만.
야, 너가 웃지 마.
그 원래
개미님이 브레드님 왜 그래요? 저도 했어요 어제.
본보기로 보여주고, 실패하면은 할 때까지.
저도 어제 했다고요.
본보기? 본보기? 본보기?
야, 거기.
야, 야, 어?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깜짝이야.
하세요.
오케이. 자, 딱 멀리서 와가지고.
저기 쓰다듬어줘. 아, 안 돼? 그럼 안아줘. 이것도 안 돼? 그럼 뽀뽀해줘.
님 곧 오실 거예요.
안 된다고?
아직 잠수실인가?
해줘. 해줘. 해줘.
너 지금 우는 건지 웃는 건지 모르겠다.
그거 살려고요.
뜬금 상식 존 브레드님의 친구분들, 즉 여성인 친구분들은 어째서 다 로리 캐릭터일까?
나는
이유는 그 자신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무선.
레이시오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10,000원이나.
아, 레이쇼, 레이쇼, 레하, 레하.